네 한국전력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해결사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한국전력 함께 알아볼 건데요. 차트를 보시면 다시 한번 한전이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우상향 흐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현재 주가를 조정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거 지금 좀 괜찮은 건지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하지만 신고가를 찍고 나서 받는 조정이라 지금 겁먹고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진입 못하셨던 신규분들과 기존에 물량들 들고 계신 분들 지금 이 자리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가 찾아왔다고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매수 시점부터 어떤 방식으로 물량들 홀딩해 가는지 중요한 포인트들 말씀드리면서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댓글에다가 상승 가자 한번 외쳐보고 시작해 볼까요? 자, 한국전력이 이번 3분기에 무려 5조 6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하면서 2016년 이후 가장 강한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연료 가격이 안정되고 요금 조정 효과가 더해지면서 한전은 어느새 9개 분기 연속 흑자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력그룹사가 함께 추진한 자구노력이 3조 5천억 규모의 재무개선으로 이어지면서 실적 회복의 발판이 더욱 단단해졌는데 이 흐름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앞으로 전력망 확충과 AI 산업대응 같은 미래투자까지 속도를 낼수 있는 기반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전의 체질개선이 본격적으로 결실을 보이기 시작한 순간이라고 알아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차트에 보시면은 제가 이제 분홍색 선을 그려놓은 게 보이실 텐데요. 이 선의 의미는 세력들의 평단가입니다. 이거 제가 마음대로 그려놓은 게 아니고 다 이유가 있는데 최근 돌파하지 못했던 매물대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붙이기를 들어갔고 이 과정에서 강한 거래량이 터진 가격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평균 매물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상단 매물대 가격은 49,500원대이고 하단 매물대 가격은 46,500원대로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내용 말씀드려볼 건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수익 꼭 만들어보자 하시는 분들은 영상 후반부에 핵심 포인트, 매매 전략과 우리의 목표가가 어디인가 제가 다 짚어드리니까요. 제 정보 싹다 챙겨서 행복한 주식하시길 바라겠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 10월부터 세력들의 많은 거래량의 매집이 들어왔는데, 고점을 찍고 지금 가격은 내려왔지만 매집이 들어온 거래량만큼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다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 말은 세력들은 여전히 물량을 가지고 있고 개미들을 털어내는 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의 평단가로 내려오더라도 세력들은 매집한 물량을 털기 위해서 주가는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10월부터 죠 매집이 이렇게 크게 들어왔던 거래량만큼 동일하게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크기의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매도 거래량이 터지기 전까지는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 말씀을 좀 드리고 그래서 지금처럼 주가를 조정해주고 있을 때 겁먹고 매도를 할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해서 기회를 잡아가야 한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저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신고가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세력들의 하단 매물대인 지지선까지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올라갈 거라 보고 있다 말씀드리면서 지지선 라인 4 6,500원대 근처에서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현재 지지선 라인에서 횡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 나오기 전에 하단 매물대인 46,500원대 근처에서 물량들 최대한 담으셔야 한다 말씀을 좀 드리고 한조는 우상향 흐름 이번 연도까지는 계속 우상향 흐름 이어갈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 나오면서 주가를 눌러주는 모습이 보일 때마다 계속 물량들 담아가셔야 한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그럼 앞으로 나올 상승 우리가 대비를 해볼 거고 제가 매도 탑점까지 다 잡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전부 수익으로 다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우선 저희 목표는 항상 최대한 안전하게 매수를 하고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해야지 실질적인 수익을 담을 수가 있겠죠 우선 매수 진입만 잘해도 매도는 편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는 사람이고 세력들이 매집과 매도라는 시점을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면서 타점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차트 신경 안 쓰고 본업만 집중해도 손해 없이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매매 타점 문자를 받으면서 편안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랑 이번에 함께 타점 잡아가면서 매매 경험 한번 해보고 싶다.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신 뒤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4494-5019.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한국전력 매매 타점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 드릴 겁니다. 저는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50만 구독자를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그 목표에 다가갈 수 있어서 좋고 구독자분들은 저와 함께 수익을 낼수 있어서 좋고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관계가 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청하시는 주주님들도 이번에 저희 구독자가 한번 되어 보신다면은 구독자분들처럼 편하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구독자 되는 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구독 버튼과 바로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터치해 주시고, 상단에 제 연락처 010-4494-5019 여기 이제 구독자가 되셨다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 매매 타점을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앞으로 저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갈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매매 타점을 잡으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 드리는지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확인을 해 봐야 저에 대한 신뢰가 가겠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진행한 매매를 통해서 김프로는 어떻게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지 저만의 타점 기법 설명을 한번 드리고 나서 중요한 매매 전략과 목표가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 계속 집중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사람들 이 정도 보시면은 올해 6월 달부터 정말 현재까지 어마어마한 단기 폭등을 이끌어 내고 있다는 사실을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 저는 실제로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번 7월 달이 저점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수했고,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저희가 단기적으로 보시더라도 90%에 가까운 수익률을 지금 함께 달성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거를 말로만 저점에서 사가지고 고점에 팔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해버리면은 누구나 다 말은 할 수가 있고, 아무래도 실례가 안 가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매수타점 뿐만이 아니라 매도타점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 저는 실제로 유튜브, 즉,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아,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렸던 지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이때 영상에서도 구독자분들께 분명히 문자로 오전장의 시초가 단타 종목 말씀드리면서 제가 좋은 사람들 물량 잡아가셔야 한다고 분명히 대응문자 보내드렸을 거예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확하게 7월 31일, 7월 말에 실제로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이고 제가 시초가 갭상승을 준비하는 모습에서 우리가 1550원 이하 가격에서 공략해봅시다 라고 제가 오전장에 보낸 문자가 지금 영상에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실제 차트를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 그대로죠. 지금 물량들을 잡아갔던 거래량이 터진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다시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이 등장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돌파가 만들어진 시점에서 시초가로 잡아왔기 때문에 어때요? 저희가 지금 단계에서 중간중간에 팔았다고 해도 최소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50에서 많게는 70%가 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매수만 제대로 잡더라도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 결국에 지금 물량들 잡았을 때 터졌던 거래량의 사이즈 보시죠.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물량들을 매집했고, 지금은 이제 물량들을 매도하는 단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 거래량이 이제 쏟아져 나오는 포인트, 지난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맞춰가지고 천천히 물량들을 주저 나가시면서 이제는 저희가 수익 구간을 가져가는 포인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 실제로 제가 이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렸던 문자내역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정확하게 7월달에 영상 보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구독 문자 보내주셨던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렸던 문자 전송내역 제가 여러분들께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정확한 타점들 잡아가지고 단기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즉 저희가 쉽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도록 정확한 매수 타점이나 가격까지 정확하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 010-4494-5019 해결사라고 저장해주시고 보시는 것처럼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같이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는 제가 단기로 잡아갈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 저희가 쉽게 수익 낼수 있게 제가 매일같이 좀 챙겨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일단은 저희 구독자님들께 보내드리는 단기급등 종목들은 시초가 매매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사실상 매수를 못할 가능성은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나는 매수가 좀 힘들다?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장 전에 미리 여러분들께 타점들 잡아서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는 일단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주가가 올라가는 포인트 맞춰가지고 매도 대응 문자는 제가 좀더 여유롭게 매도를 할수 있게 한번더 잡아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른 채널에서는 단기급등한 자리에서 그냥, 따라잡아라, 뭐, 이런 식으로 매수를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확실하게 누구나 공략하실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상대적으로 쉽게 따라오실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매매했던 다른 종목도 보여드릴 건데, 또한번 보시면은, SD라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마찬가지로 7월 9일 수요일에 시초가 갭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물대 돌파 시에 물량을 잡아가는 이런 시초가 종목들을 좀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세히 보시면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매집했던 세력들의 평단가가 만들어졌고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저희가 물량을 잡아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 포인트에서 물량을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단기간에 마찬가지로 또 수익구간이 최소 400% 이상이 2주일도 안 돼서 발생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유튜브에 실제로 올라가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떠한 조작이 뭐 사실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리 이런 식으로 시초가 공략할 수 있게 대응 전략들 전부 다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하고 매도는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고민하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지금 혼자서 고민하실 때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물량을 쥐고 있는 이런 종목들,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에서만 매수를 들어가시면은 쉽게 수익으로 다시 연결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매수부터 제대로 들어가야지만 나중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도 매도를 정말 쉽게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일단 매수를 들어갈 때 물리고 시작하면은 매도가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시초가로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제가 매수가 전부 다 지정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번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마찬가지로 동일한 양식으로 한번더 타점들이 나왔을 때 어떤 가격에서 물량을 잡아가야 할지 목표수익률을 얼마나 가져갈지 상세하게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010-4494-5019 저장 한 번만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이렇게 대응문자 보내드린다고 이미 구독자분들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특히나 구독문자 보내지 않으시고 댓글로 보내달라 하셔도 제가 보내드릴 수 없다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와의 좀 약속이다 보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구독 한 번만 꼭 눌러주시고, 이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문자까지 함께 챙겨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은 많은 수익을 얻어가셔서 좋고, 저는 유명해질 수 있어서 좋고, 서로가 상부상조하고 유민하는 관계로 발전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앞으로 제 영상 좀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라고, 다시 한번 구독 말씀드리고, 이왕이면은 제 영상에 좋아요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마무리 분석까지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려볼게요. 자, 한국전력은 호재가 많이 나왔죠? AI 기반 활성작업 로봇 개발에 착수하면 전력설비 정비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감전 추락 위험이 큰 고압전선 작업을 로봇이 대신 수행하게 돼 현장 안정성이 획기적으로 높아지게 됐습니다. AI와 정밀 제어 기술이 결합된 저렴 로봇팔 시스템을 통해 작업자는 지상에서 원격 제어만 하면 되는데요. 한전, 한전 KDN, 뷰로메카 등 다섯 개 기관이 참여해 산업계와 연구계가 융합된 대형 프로젝트로 추진한다고 합니다. 이 기술은 향후 발전소, 플랜트, 터널 등 고위험 산업 현장으로 확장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결국 한전은 안전 그리고 AI 로봇이라는 신성장 축을 확보하면서 글로벌 전력 기술 경쟁에서 한 단계 도약할 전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고 우상향 흐름 계속 이어가기 전 추가 매수 타이밍이 다시 한번 왔습니다 개미들을 털어주면서 주가를 조정해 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세력들의 매물대에서 조정이 끝나는 시점에 매집이 한번더 들어오면서 상승 흐름 나올 것 같고 우리는 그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씀을 좀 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하단 매물대인 46,500원대까지 물량들 챙겨볼 거고, 상단 매물대 돌파 나와주면은 고점이었던 5만 400원까지 반등 나와주면서 상승 흐름 이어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이라는 게 위로 올라가면은 당연히 아래로도 내려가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 변동에 따라서 절반 매도하고 추가 매수하는 타점들을 공략해 나가면서 우리는 8만원까지 물량들 챙겨가면서 상승으로 가는 수익 쓸어 담아 볼 건데요. 그래서 제가 수익 낼수 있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어려운 부분들 제가 타점 잡아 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타점 필요하신 주주님들도 이번에 저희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셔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좋은 자리일 때 알려드려 볼 테니까요. 어려움 없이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해결사 김프로였습니다.